뉴런연결 피해자가 드러나지 않는 이유 일 편을 아직 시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 편부터 시청 부탁드립니다.
아니, 뉴런님 그렇게 전화를 끊으시면 어떻게 해요? 제가 빌려드린 돈 일부만 돌려달라고 말하는 게 왜 명예훼손이고 협박인지 저는 그걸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뉴런님이 화내시는 이유를 잘 모르겠고요.
제가 경찰서에서 뵙자고 말씀드렸죠? 연락하시지 마세요.
참 답답하네. 왜 자꾸 전화를 끊으세요? 일단 제 말도 한번 들어보세요.
님 지금 이거 자꾸 전화하시는 거 스토킹이에요, 스토킹. 이번에 스토킹 법률 강화된 거 모르시죠? 스토킹 범죄를 저지른 사람은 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. 뭘 알고나 말씀하세요. 협박 명예훼손 스토킹까지 같이 들어갑니다. 방어 잘 해보시고요. 꼭 김앤장 섭외하셔야 할 거예요. 실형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반드시 후회하게 만들어 드릴게요. 아직 저를 잘 모르시는 모양이시네요.
아니, 그래서 빌려준 돈은 언제 주실 거냐고요?
명예훼손은 한 건당 천만 원 이상 손해배상 하셔야 할 거고요. 명예훼손이랑 협박을 하신 건 한 건당 전부 걸어서 손해배상 청구할 거예요. 오늘 하신 스토킹 부분도 손해배상 추가네요. 용서를 구하세요. 이건 저한테 꼭 비셔야 되는 부분이에요.
빌려준 돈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명예훼손이니 협박이니 스토킹이 다 무슨 말이에요?
지금부터 김앤장 선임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. 명예훼손에 협박이면 님은 중범죄라고요. 제가 네 배로 갚아드릴 거예요. 기대하세요. 님 범죄는 심각해서 김앤장도 시간 지나면 안 맡아줄지도 몰라요. 김앤장은 지네들 이길 수 있는 것만 맞는 거 아시죠? 님이 지금 잘 몰라서 그러시는가 본데 님 지금 엄청 위험한 상황이에요. 제가 평생 고소당하게 만들어드릴게요. 님 직장 주소, 얼굴, 전화번호 전부 다 알고 있고요. 제가 어떻게 하나 한번 보세요. 경찰에서 직장으로도 연락이 가요. 협박 명예훼손까지 하셨는데 오늘은 스토킹까지 하셨네요? 증인 증거, 녹취 전부 다 있고요. 이거 잘하면 실형도 나오는 부분이에요. 평생 후회하게 만들어드릴게요.
저는 정말 이게 전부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왜 갑자기 제가 명예훼손이고 협박이고 스토킹인가요?
손해배상금이나 준비하세요. 판사 앞에 가면 절대 위증하지 마세요. 이건 님 위해서 드리는 말씀이에요. 경찰에서 연락 오면 그때 뵙기로 하죠.